무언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똑부러지게 말 못하고 우물쭈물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면 꼭 자기 전에 아, 아까 이렇게 말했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를 하기 마련이죠. 이번 삼 분 레벨업에서는 책 아들러식 대화법을 통해서 우물쭈물하지 않고 명확하게 할 말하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
비밀 치트키.
첫 번째, 더블유에이치더블유 자문자답. 하고 싶은 말도 제대로 못하고 답답하게 우물쭈물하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시나요? 그것은 바로
아니, 오빠가 친절한 건 좋은데 너무 친절하면 어디 가서 괜히 오해 살 수도 있고 좀 그렇잖아.
정작 본인이 무엇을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전혀 모른다는 겁니다. 그러면 상대도
아니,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?
제대로 알아들을 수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더블유에이치더블유 자문자답, 즉 스스로에게 what, how, why를 질문하여 내가 할 말을 깔쌈하게 정리해서 상대방에게 명확하게 전달해야 합니다. 가장 먼저 what, 지금 내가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생각합니다.
오빠가 나 말고 아무 여자한테나 친절한 게 좀 거슬린단 말이지.
그런 다음 how, 그래서 상대가 어떻게 해주기 바라는지 생각합니다.
괜히 어디 가서 오해 사지 말고 그냥 나한테만 잘해줬으면 좋겠어.
끝으로 why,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그 이유를 생각합니다.
왜냐하면 다른 여자들이 오빠가 자기한테 관심 있다고 착각하는 게 싫거든.
이와 같이 더블유에이치더블유를 파악했다면 순서대로 무엇을 어떻게 해주기 바라는지 이야기하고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면 끝입니다.
나는 오빠가 다른 여자들한테도 너무 친절한 게 좀 신경 쓰여. 그니까 자제 좀 해줄 수 있어? 왜냐하면 오빠가 그러면 상대방 여자는 자기 좋아하는지 알고 괜히 착각하거든. 나는 그게 싫단 말이야.
두 번째, 주관적 판단 금지. 여러분은 가까운 누군가에게 불만을 이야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
요즘 들어 오빠는 항상 날 무시하잖아.
그 얘기를 듣고 상대가 수긍하고 개선하려 한다면 정말 다행이지만
아니, 내가 항상 널 무시했다고?
납득하지 못하면 오히려 더 큰 싸움으로 번질 겁니다.
응, 항상 무시했잖아.
계속 이런 식으로 말하면 감정의 골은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상대방에게 불만스러운 점을 주관적 판단으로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.
넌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엔 전혀 관심 없지.
항상 무시당하고 있다고 느껴져도 실제로는 항상 무시당하진 않았을 겁니다. 왜냐하면 같은 순간에 있어도 각자 다른 경험을 하는 게 우리 인간이니까요. 그러니 상대에게 무언가 불만스러운 점이 있다면 나의 주관적인 판단이 아닌
이거 선풍기가 한쪽으로 고정 안 된다고 빨리 고쳐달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했어. 근데 계속 무시하고 있잖아.
객관적인 사건을 바탕으로 불만을 이야기해야지만 오해를 풀 수 있는 기회라도 생깁니다.
널 무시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그 선풍기 작년 여름에도 억지로 고쳐 쓴 거야. 아마 이젠 더 이상 못 고칠 것 같아.
세 번째, 말끝 흐리지 않고 짧은 문장으로 정말 사람 속 터지게 하는 말버릇이 뭔지 아시나요? 바로 말끝을 흐리며 굳이 할 필요 없는 말을 길게 늘어놓는 건데요.
그래서 선풍기는 더 이상 고칠 수 없을 것 같아?
아마도.
노력은 해볼게.
아니야, 그냥 솔직하게 말해줘. 지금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는 거 맞지?
사실 우리 만난 지 정말 오래됐잖아. 결혼한 사이도 아닌데 결혼한 것처럼 맨날 붙어 있었고 각자 서로가 노력 많이 했고 그랬는데
그냥 솔직하게 말해봐. 너가 하고 싶은 말 그거 아니잖아.
무언가 하고 싶은 말이, 아니 꼭 해야만 하는 말이 있다면 말끝을 흐리지 않고
나 아무래도 더 이상 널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.
짧고 명확하게 말하는 것이 오히려 더 많은 의미를 담을 수 있죠. 그리고 의미 없이 길어지기 전에 완성된 문장처럼 어떤 관계 또한 그 끝을 흐리지 않고 제때에 마침표가 찍혔을 때 오히려
그렇게 말해줘서 정말 고마워.
더 풍성한 이야기가 완성될 수 있죠.
나도 고마웠어. 항상.
삼 분 안에 레벨업 Chiki 구독하시고 실전 자기계발 버프를 받아가세요.